지금부터는 국회에서 열린 내란 청문회 소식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내란 특위의 마지막 청문회에서 여야는 공수처의 영장 쇼핑 논란을 두고 충돌했습니다. 국민의힘은 공수처가 진보 성향의 판사를 찾아가 영장을 청구했다며 다시 한번 영장 쇼핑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국회에 나온 오동운 공수처장은 주소에 따른 것일 뿐 전혀 문제가 없다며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보도에 백길종 기자입니다.
영장 쇼핑 의혹의 핵심은 공수처가 윤석열 대통령 관련 영장을 서울중앙지법에 청구했다가 기각되자 서울서부지법에 청구해 발부받았다는 겁니다.
전 장관 구속영장 서울중앙지법에 청구.
국회 내란 국조특위 마지막 청문회에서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은 공수처 수사의 적법성을 두고 정면 충돌했습니다.
중앙지법에서 모든 영장이 기각되니까 바로 대통령 영장 허가해줄 진보 성향 판사 찾아가지고 영장 쇼핑했다.
대통령 윤석열을 직접적 타켓으로 하는 압수수색 영장이나 통신영장은 아니었다는 거죠.
오동운 공수처장은 윤 대통령 관저가 서울 용산구에 있기 때문에 서울서부지법에 체포영장을 청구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지금 범죄지가 전부 다 지금 여의도 또는 지금 대통령실 대통령 관저 이고 대통령에 대해서는 또 서부법원의 관할이 있고.
다만 서울중앙지법에 윤 대통령에 대한 통신영장을 청구하고도 영장 청구 사실이 없다고 국회에 답변한 것을 두곤 적절하지 않게 답변이 나간 건 인정한다고 한 발 물러섰습니다. 이에 국민의힘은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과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의 경우 관련 영장을 주거지에 따른 관할 법원이 아닌 서울중앙지법에 청구했다고 재차 지적했습니다.
김용현 체포영장 이게 딱 보시다시피 중앙지방법원 12월 8일자에 청구했어요. 중앙에 계속 청구해 왔으면은 사건별로 관할이 있기 때문에 중앙에 계속 청구를 하는 겁니다.
다소 좀 명확하지 않은 측면이 있지만은 그 뒤에 수사가 진행되면서 서부법원, 동부법원 이렇게 나누어서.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절차가 마무리되는 가운데 공수처의 영장 쇼핑 의혹을 두고 여야의 공방은 한동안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MBN News 백길종입니다.